나 몰래 우진이를 만나러 가시겠다. 어린 반푼어치도 없지.
여랑 여랑 여라랑. 안녕하세요. 주간 블링블링의 오로이입니다.
또 왔다! 여롱이 아저씨!
아, 낭낭. 난 여롱이가 아니고 오로이라고 했잖아. 오늘도 변함없이 cute하네요. 온 김에 사진이나 좀 찍을까나?
아, 진짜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.
어, 좋아요.
전 이런 거 관심 없다고요.
나이스. 한 번 더 옆으로. 어, 좋아. 어, 예.
학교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.
어, 안 되긴요.
진짜 곤란해.
멋져요.
아, 참.
어, 뷰티풀 여자.
야초, 나 잠깐 머리 좀 정리해줄래?
어, 좋아요. 자, 좋아, 자, 옆으로 더 섹시하게.
어, 얜 또 어디 간 거야?
좋아요.
아무튼 민서야.
어머나, 여기 있었네. 다들 안녕. 시은아, 잠깐 나 좀 봐. 몰라서 물어? 이봄 쟤 어쩔 거야?
뭘 어떻게?
너하고 내가 지금까지 우진이 마음을 뺏어보겠다고 그렇게 난리법석을 떨었는데 저렇게 뜬금없이 굴러들어온 여자애가 우릴 밀어내고 우진이 옆에 붙어있어. 넌 원통하지도 않니?
어.
그러니까 우리 둘이 손을 잡고서 저 기집애가 우진이한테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돼. 좋았어. 그럼 이제부터 우린 이봄이랑 우진이를 떼어놓기 동맹이야. 알았지? 이봄 저 얄미운 것이 우진이랑 같은 반이라고 아주 쉬는 시간마다 옆에 붙어있는구나.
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?
일단은 둘만의 대화를 방해하는 게 우선이야. 잘해야 돼, 최민서. 이렇게 된 이상 정면으로 부딪히는 수밖에.
정면으로? 어.
이봄, 나 좀 보자.
어, 그래.
무슨 일이야, 갑자기?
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 너 이 시간 이후로 우진이랑 가까이 지내지 말아줘.
어?
뭐?
우와. 정면 승부 맞네. 시우님답게 돌직구를 날리셨어요.
네가 우진이 옆에서 알짱거리는 거 솔직히 엄청 거슬려.
옆에 있든 말든 내 맘이지.
어쩌고 어째? 우진이가 감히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내 소중한 우진이한테 무슨 짓이야! 이것들이 겁도 없이 어딜 감히 잘생긴 우진이 얼굴에 들러붙어! 잠만.